안녕하세요, 깨재입니다. 오늘은 오, 이 거북이로 우선 변신을 해서 진행을 하기로 했었죠? 이거 어떡하지? 밑에를 다 깨면은 내려올까요? 안 내려오네. 그럼 저기로 어떻게 올라가? 여기 뭔 발판이 있죠? 이게 뭐야? 내가 뭘 달을 먹었어? 내가 언제? 어, 이 점프도 너무 어중간하게 뛰고. 내가 언제 달을 먹었다고 벌써 저거 하나가 됐지? 이상하다. 어, 쟤 가시 달린 애도 저거네. 프라이팬 맞으면 죽네. 아! 우와, 떨어질 뻔했다. 우선 다 뿌개야지 뭔가 되는 것 같아요. 뿌개볼까? 아니, 달이 어디 숨어 있는겨? 떠있는 것도 아주 신경 쓰이는데? 부셔도 뭐 안 주고. 다 부셔보는 수밖에 없겠네요. 이렇게. 음, 달이 이렇게 있었구나. 아니, 근데 어느새 벌써 달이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음, 저쪽에 뭐 하나 있겠지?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어디 있을까요? 바로 옆에는 안 붙어 있을 것 같은데?
이 밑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 이 속은 뭐야? 무서워. 가기 전에 우선 다 뿌개고 갈게요. 역시 뿌개도 아무것도 안 주네요. 그러면 역시 일로 들어가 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야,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 또. 아, 참. 바닥에도 다 뿌개야 될 것 같아요. 왜, 왜 파랗지? 아, 요 밑에 숨어 있었구나. 슝. 으아, 떨어질 뻔했다. 이렇게 어렵게 치즈를 뿌개서 달을 먹었습니다. 치즈 바위를 파고 찾고. 진짜 파고 찾고 다 했네. 내려야지. 아, 타고 갈 걸 그랬나? 아니, 또 생기겠죠? 리젠이 되겠죠? 다시 걔 주순 대로. 역시 리젠이 되어 있군요. 그리고 다시 한번 해서 얘도, 얘도 물리치고 피할 줄도 없네. 여기 안 뿌개봤으니까. 물, 물에 두면 될까? 그냥 찬방찬방이네? 오, 같은 거북이끼리 물리치고. 아, 점프력이 진짜 높네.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여긴. 아, 나 때문에 오들오들 떨고 있구나. 얘한테 말을 걸어봐야 될 것 같은데? 저리 가. 얘가 사라져야 말을 해주겠죠? 저리 가. 왜 안 가는겨? 갔다. 이제 갔어. 뭐야? 얜 왜 있는 거야? 아니, 괜히 그랬잖아. 그러면 괜히 일로 왔잖아. 어, 여기 어디야? 여기다.
없네? 다시 그러면 다시 가봐야 돼요. 어? 아, 저, 저게 다시 올라갔구나. 아, 저기 이제 바로 가야 되겠어요. 다시 저걸로 가야 되잖아. 불이 돼서. 어후, 그 전에 옷을 한번 빼입겠습니다. 안녕. 역시 예상대로 요리사 모자예요. 오, 살 게 진짜 많네. 우선 여기 거 옷은 꼭 사야 되니까 갈아입고, 이것도 갈아입고. 이십칠 개 남았네? 우선 열다섯 개 이거 스티커랑 이거 포크 세트 사고 더 모아서 다시 오겠습니다. 우와. 그리고 여기서도 달을 하나 사주고, 음, 저기 볼보노에서 쇼핑. 근데 이거 새로 사, 새로 나왔네? 삐에로? 삐에로 좀 귀여운데? 삐에로 한번 빼입을까봐요. 나중에. 아이고, 살래. 나중에. 됐다. 이제 나가서 그 자물쇠가 잠겨있던 옆에로 가겠습니다. 슝. 요리하는 복장을 갖추지 않으면 안에 들어갈 수 없어. 그래, 그거야, 그 복장. 안으로 들어가는 걸 허락할게. 마리오 맨날 같은 옷만 입더니. 아, 일로 지금 들어온 거고. 냄비로 보글보글 끓이고 있는데 불이 약해서 맛이 없어. 냄비 안에 용암의 열을 더한다면 맛있게 끓을 거야. 보글보글 끓여도 소용없어. 그럼 어떡해? 내가 저 냄비로 점프해서 들어가 볼까? 내가 여기 뛰어 들어가면? 뭐야, 이렇게 쉽게? 센 불에서 보글보글. 아니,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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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다 탔어.
그리고 왠지 여기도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토마토들을 빠개고 저 위로 불을 타고 올라가면 뭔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 다음에 안 돼! 어우, 얘도 터트리고 얘네 굴러서 떨어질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가서 일로 넘어오면은 되겠다. 오케이. 이제 불친구를 데리고 가겠습니다. 토마토 덩, 토마토 스프 덩어리 점프하면 토마토를 밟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저기가 좀 고비 같은데? 오, 됐네요. 이렇게 가고 점프! 이게 아닌가? 돌아가려면 이쪽이야. 아니, 그게 끝이었어? 아, 뭐야. 괜히 피만 달았네. 뭐 어쨌든 덜 깨서 기분이 좋군요. 좋지 않지만 좋은 것 같군요. 깽판을 치고 그 다음에 다시 얘를 먹고 저 위에 위로 올라가야겠죠? 레버잖아. 근데 그 레버를 하기 전에 여기 달 먹을 수 있지 않았나? 아, 죽어서 달이 또 사라진 거였어. 이렇게 충격적인. 됐다! 올라와라! 이것도 식자재야? 피도 회복을 했고요. 이 점프력으로는 여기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 그리고 이 레버를 당기기, 당기기 전에 아, 저기를 가보려고 그랬는데 레버부터 당겨볼게요. 오! 갇혀있던 게 열렸어요. 뭐 시간 제한은 없나?
치즈 바위 안에. 아우, 저기 근데 보라색 코인 엄청 많다. 이쪽 바다에도. 바다가 아니라 국인가? 오, 땅이 생기려나? 헉! 개꿀이잖아. 뛰어들어라 화산의 큰 냄비로. 뭐 저 냄비에 무지개빛이 비치고 있죠? 여기도 이걸 찍어주고. 와, 여기 불덩이 친구들이 엄청 많아요. 너무 좋은디? 됐다. 여기 개구멍 있죠? 아우. 그리고 끝인가 여기에선? 얘로 변신을 해서. 오! 여긴 뭐지? 불을 붙였어요. 아! 불을 붙였더니 달이 나왔다. 작은 섬의 촛대를 밝히면. 오, 근데 어떡하지? 됐다. 역시 헤쳐나갈 곳이 있네요. 그리고 와, 여기를 가고 싶었는데 못 갔었어요. 근데 드디어 왔습니다. 냠냠. 아, 여기도 저거 있다. 똑딱 타이머인가? 뭐더라? 우선 체크포인트부터 찍겠습니다. 저기서 또 시간 낭비하다가 죽어서 아주 먼 곳으로 가버리면 큰일 나기 때문에 금이 간 땅을 전부 깨끗하게 되돌리고 싶어. 근데 너무 위험해서 진전이 없네. 누가 대신 해주면 좋을 텐데. 그래, 내가 해줄게. 근데 뭐가 굴러오냐? 근데 이런 건 어려운 게 아닌데? 아, 뭐야. 나한테 막 유도탄이야. 뭐야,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어머? 아니, 나한테 이렇게 막 다가오는 게 어딨어? 뺄래? 너무 웃긴다. 평평하지?
오, 여기도 액자가 있다. 액자 가기 전에 다 평평하게 해놓고 됐다. 아, 달을 주는구나. 저 달을 먹고 액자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냠! 금간 땅을 원래대로. 오! 액자 여기 있다. 여기 어디, 어디지? 어디지? 가봤던 데 아니죠? 저기는? 에? 버섯 왕국? 피치성! 정말 아름다운 곳이야. 요시의 집. 우와. 이런 더욱이 젤다의 전설 같은. 어, 저기 돈이 쌓여있잖아? 당장 저길로 가야 되겠어요. 올라가서 뒤쪽으로 점프. 뿅! 에? 돈도 맞추고 여기도 한번 올라가 보, 못 올라가네. 푯말도 있고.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피치성에 가 있어요. 절 찾아오신 거라면 죄송하게 됐네요. 슈퍼 드래곤 요시. 그렇구나. 여기도 한번 올라갈 수 있나? 이런 데는 못 올라가나? 방금 저 난로 위에 뭐를 본 것 같아요. 그래, 저런 거 별. 점프! 하하하. 얘, 이 슈퍼 드래곤 요시 얘를 타고선 저 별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난로 위에 있는 별을. 여기도 뭐 있을 게 다 있네. 여기도 하나의 진짜 맵이군요. 좀 작긴 한 것 같지만 내려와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가봐야 할 곳이 바로 저기, 여기. 엄마, 떨어질 뻔했다. 여기를 들어가 볼게요. 클래식 마리오가 진행되네요, 역시. 오. 와, 진짜 끝없이 던진다. 와. 와, 진짜 나쁜 놈들.
이렇게 죽이는 거지. 일로 내려가면 바로 끝이니까. 어, 무서워라. 나한테 떨어지는 것 같잖아. 됐다. 아, 이거 불안한데. <gasps> 오휴, 큰일 날 뻔했다. 어우, 고개가 막 돌아가는데. 됐다. 또 거꾸로 이렇게 돼 있냐? 오, 무서워. 달. 대굴대굴 채소의 안쪽에서. 어, 어디로 나가? 아, 그냥 일로 나가는구나. 좋았어. 이 외딴 섬도 정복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불 친구를 타고 저, 어, 저기 하나 덜 먹었잖아. 못 먹은 거 먹고 이, 이거 높은 음자리표죠? 이거를 다시 저 퀘스트를 깨러 다시 가겠습니다. 여기. 근데 여기 가기 전에 이 위에도 뭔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뒤에나? 아하. 여기도 불꽃 친구가 대기 중인데. 으으. 아, 그동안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구나. 내가 이거 반드시 하고 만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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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올라가, 올라가. 됐다, 됐, 됐어, 됐어. 됐어. 여긴 뭐 특색이 있나? 그냥 땅이잖아. 아우, 아파라. 됐어. 아, 여기도 저게 음표가 있잖아. 도저히 저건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해볼까? 그게 다가 아니었어? 아, 됐다. 어우, 의외로 쉽게 했네요. 다시 올라가서 달을 먹어주고 빙글빙글 애슬레틱에서 음표 모으기. 그 다음에 거기를 나와서 어, 여기 음표가 있었는데 이거 우리 했었나요? 안 했었죠? 계속 이따 해야지 이따 해야지 하고서는 안 했었어요.
으악! 됐다. 의외로 손쉽게 됐습니다. 마그마 위에서 음표 모으기. 다시 불꽃을 타고 진행을 하면 음, 여기 보라색 코인이 있네요. 좋았어. 음, 일로 가서 더 가까이 가서 됐다. 이렇게 가고, 오, 저거는 불꽃도 있고 토마토도 있는 걸 보니까 그걸 만들, 어머나, 우선 얘를 죽이고, 응? 여기서? 얘는 안 돼. 여기서 죽여야지. 얘도 여기서 때려야지 위치가 맞을 것 같아요. 그러고 일로와! 됐죠? 얘를 타고 토마토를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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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 다음에 나와서 이거 뭐 또 생겼네. 오, 무서워. 아, 여기, 여기 뭐야? 아, 이렇게 일로 그 다음 가서 있네? 됐다. 어휴. 재밌는데? 여기 뭐 있나? 아, 다리 있구나. 우선 여기 벗어두고 그 마그마 징검다리를 만들어야 되겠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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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됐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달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마그마 호수를 올라. 또 다시 얘를 타고 전진을 해볼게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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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으. 다시 전진. 도착했습니다. 어우, 좁은 마그마길. 어렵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높은 곳으로 가봐야겠죠? 이쪽으로 가서, 아이 참 나쁜 아이. 변신해주겠어. 어, 일로도 막 올라가네? 좋은 건 없어 보이고. 거북이한테 수염 있으니까 너무 이상하다. 그쵸? 우와, 이거 어떡해? 저 뒤에 또 뭐가 있나? 이 뒤에 뭐 없죠? 막 내려가봐도 되겠지? 그리고 외나무 다리를 건너서 미용. 어이구, 뚜뚜뚜뚜뚜뚜. 아이, 괜히 피달았다. 고기 보관소. 뭐야, 점프? 아, 이게 고기구나. 소금이 깨지네? 이동도 되는구나. 어, 좋은데? 떨어져 볼까? 뭐야? 새가 나를 지금 보고 있나 봐요. 스튜에 나를 넣으려고 잡아가는 거구나. 눈알이 이상해.
아, 이렇게 쉽게. 오, 좀 울렁거리는데. 그래도 저 돈은 포기하고 일로 가는 게 역시 낫겠죠? 돈은 뭐 쉽게 벌 수가 있으니까 쉽게 쉽게 가봅시다. 많이 필요하지도 않고요, 돈은. 세 개나 줬다. 이렇게 쉽게 뛰어들어라. 화산의 큰 냄비로. 오, 뭐를 날려버리는 거야? 나를 날려버리네. 냄비도 날려버리네. 아니, 불을 더 저렇게 피웠구나. 아... 마그마 폭포를 오르면 저기가 무지개 기둥이 있구나. 저 동굴에. 아야야, 심하게 내던져졌어. 무시무시한 힘이었어. 화산이 아직도 폭발 중이야. 근데 왜 여기다 데려다 놓냐고 또. 으, 이제 저 무지개 다, 무지개 기, 무지개 다리래. 무지개 기둥으로 가기 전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